한마디씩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난주에 이런 일이 일어나서 사실 취재 기자로서 보도하고 취재해야 되는데 취재하고 보도해야 되는데 제가 뉴스가 돼버린 게 사실 너무 부담스럽고 불편합니다.
맞습니다. 네. 네.
그런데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 일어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황을
맞아. 네.
네.
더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도 출연하고 인터뷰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쨌든지 간에 저희는 저희 취재를 이어갈 것이고 뭐 폭행이 있었지만은 폭력 행사 앞에 저희가 뭐 손목을 꺾는다고 기사를 쓰지 않지 당연히 않죠. 당연히 계속 기사를 쓸 것이고
아.
네.
저희는 더 날카롭고 더 끈질기게 질문하겠습니다.
네.
우리 홍여진 기자님.
이 말은 정말 여기 나와서 꼭 워낙 매불쇼의 구독자도 많고 시청자분들이 많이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기 나오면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나오기를 결심한 것도 있었고요.
네. 뭐예요? 와, 궁금하다.
네.
사실은 파면이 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었던 취재는 이런 취재가 아니었습니다. 진짜 파면 이후엔 좀 새 세상을 바라면서 조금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했던 사람들, 그렇게 해서 광장을 가득 메웠던 사람들의 이야기,
네.
아.
그리고 광장을 메웠던 사람들이 연대했던 노동자나 약자, 소외된 곳의 이야기를 좀 제대로 취재해서 보도를 하고 싶었어요.
네.
네.
그랬는데 그 파면 이후에도 그런 세상이 바로 열리지가 않고 자꾸 밀리고 있는 거예요, 뒤로.
맞아.
음.
그래서 제가 이 탄핵 관련해서 이제 지난달에 저희가 내란의 시간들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내보냈는데요. 그 내보내는 사이사이에 저희가 만든 방송이 있습니다. 고공농성자들의 이야기인데요. 총 3편이
아
네.
나갔어요.
예.
그러니까 서울시 중구에만 두 군데서 지금 고공농성을 하고 계세요.
아유.
음.
조선하청 노동자 지금 사진 나오고 있는데요. 이분이 지금 오늘로 39일째 고공농성
아유.
아이고.
중입니다. 조선하청 노동자의 처우를 좀 개선해 달라고 저렇게 목숨 걸고 지금 싸우고 계시는 거고요.
예.
그다음에 세종호텔이라고 중구 명동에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가는 곳이죠. 그래서 정리해고된 노동자들이 또 69일째 지금 한 분이
예.
아이고.
고공농성을 하고 계시고 노동자들은 1000일 넘게 천만 농성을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여기서 멀리 있지만 구미공장, 한국옵티컬 같은 경우에도 500일 가까이 지금 여성 노동자 두 분이 이렇게 화재로 불탄 공장 옥상에서 계속 지금 농성 중이세요.
아이고.
이런 분들의 목소리를 대선 후보들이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
네.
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듣는 빨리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오히려 지금 기자들이 관심을 받고 기자들의 언론관부터 다시 이렇게 기자를 향한 언론관부터 다시 되물어야 되는 상황이 온 것이 굉장히 개탄스럽다는 생각을 합니다.
아.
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가까이에 있는 현장들 그리고 또 멀리 있는 현장일지라도 좀 꾸준히 관심 가지고 매불쇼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.
아유, 어디선가 이렇게 소외된 노동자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주시는 분이 계셨다. 너 몰랐잖아.
그렇습니다 진짜. 예 몰랐죠.
계신 거 몰랐잖아.
예 참 대단하십니다.
저희 방송 많이 봐주세요.
참 고맙습니다, 진짜.
아 예예. 예. 아이 감사합니다.
예.
네.
아무튼 두 분에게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간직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아.
네,
뭐 혹시 뭐 나가시면서 저에 대한 험담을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으시겠죠?
그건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아서.
<laughs> 아 뭐가 있었나 본데.
뭐 좀 있었나 봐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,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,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